밸런스 조정 대상 무투가 켄, 오퍼레이터 세크레트, 바캉스 유피네, 비올레토, 엘레나, 시더, 헬가, 응급구조 키트, 그리고 무의의 인도자. 이거 카일론 그거. 월켄 효과 저항이 삼십 퍼센트 증가를 합니다. 오, 수라강림이 사용 가능한 상태일 경우 삼 스킬인가? 행계 증가가 있다고요? 반격을 하면 행계 증가가 있다는 거잖아. 그러면 수라강림 적중시 치명타가 발생합니다. 확정 치명타가 뜬다는 거죠? 이거 삼 스킬이 반각 확률이 오 퍼센트 늘었어. 이거는 그러면 치명타 절대 쳐다보지 않아도 된다, 그거예요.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증가를 시킨다고 하는데 이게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어. 왜냐면은 월켄이 턴을 잡아봤자 할 게 없지 않나요 이거? 왜냐면은 내가 면역을 달고 방증, 공증 그런 거 단 다음에 버티는 게 제일 좋아. 근데 오히려 행동 게이지가 증가를 하면은 버프가 되게 빨리 빠져요. 약간 어떻게 보면 밸런스 맞추려고 한 것 같아. 오퍼레이터 세크레트, 자신의 속도에 비례해서 피해량이 증가를 합니다. 속도 계수가 붙었네. 삼 스킬. <laughs> 대상, 아, 네? 대상이 보호막 상태면은 효과 저항 무시요? 또 계수도 붙었는데? 와, 이거는, 아, 이건 진짜 크다. 보호막 상태면은 효과 저항을 무시를 한대요. 상대방 나세실이 있으면은 삼스를 쓰면은 행동 게이지가 그냥 다 밀려. 바캉스 유피네. 화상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그냥 교월몽야 패시브가 붙었는데 회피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최대 생명력이면은 추가로 오십 퍼센트 증가? 칠십 퍼센트야 저러면. 그리고 똑같죠 이거는? 괜찮긴 하거든요. 근데 아, 모르겠네 이거는. 와닿지가 않는데. 아무튼 화상 확률 십오 퍼센트 늘어났고, 그리고 기본 회피가 이십 퍼센트 생겼고, 그리고 소울번이 스킬 쿨타임 감소 이 턴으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됐는데 어 약간 느낌이 야, 화상 확률 더 늘려줄게, 그리고 역속성한테 피할 확률 더 늘려줄게, 상대 랑디 나오면 얘 한번 써볼래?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어 굳이? 이거는 비올레토 자신의 턴이 아니라면은 일 스킬을 쓰면은 행동 게이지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집중 획득량이 두 배가 된다. 결국은 한 두 개 준다는 거죠 저거. 그리고 사과를 먹으면은 간파를 발생을 시키고, 그리고 간파가 뭐냐? 치명 확률, 그리고 치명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강화 해제되지 않습니다. 해제 안 되는 거. 그리고 이게 집중 삼 스택. 그러면은 뭐냐면은 사과를 먹고 반격 한 번만 하면은 풀 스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과 스킬 쿨타임일 때 이제 회피율이 올라가는데 이게 삼 스킬이 스킬 사용 가능한 상태일 경우, 그러면 반대로 삼 스킬을 안 쓰면 돼. 그러면은 무한 반격. 집중 관리만 하면은 스킬 쿨타임 안 돌죠 저거. 자, 엘레나 광역 피해 오 퍼센트 증가하고 이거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됐어요. 이십 퍼센트 됐고, 그리고 행동 게이지 이십 퍼센트 증가. 이거는 그거죠. 마지라 고서의 삼십 퍼센트인데 그걸 일부를 붙여줬고, 그러면은 뭐 반첼 엘레나 그런 식으로 해도 되고, 상대가 이제 속덱이다? 그러면 그냥 얘를 뽑으면은 이제 내가 마지막 고서를 끼고 있다. 그러면은 딱 땡기면 오십 퍼센트를 땡길 수 있긴 해요. 어떻게 보면. 자, 시더 일 스킬. 자신이 속도 증가 상태라면은 연격 대신 회전난무를 사용합니다. 회전난무. 연속으로 적을 공격하여 일 턴간 반각을 걸고 자신의 속도 비례해서 피해량 증가. 그리고 바람의 마음가짐. 치명타 발생 시 자신에게 일 턴간 속도 증가를 발생시키고 백 퍼센트 확률로 일 턴간 무작위 강화 효과를 발생시킵니다. 무작위 강화 효과는 일 턴에 한 번. 헬가 어, 이 스킬을 쓰면은 방어력 감소가 걸리는데 그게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증가. 그리고 삼 스킬을 쓰면은 자신의 행동 게이지 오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잠깐만, 엘레나도 그래. 엘레나도 괜찮겠네. 그럼 엘레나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엘레나가 응급구조 키트를 꼈어. 근데 이제 상대가 캐롯이 삼 스를 썼어. 화상이 다 걸려. 그랬더니 엘레나가 갑자기 일어서거라 딱 하더니 화상을 하나씩 다 없애요. 엘레나 쓰라는 거네. 보니까 공격이 아닌 스킬 사용 후 아군 전체 약화 효과 하나를 해지를 하고 대상 최대 생명이 십사 퍼센트를 회복을 한다. 그리고 마침 삼 턴이 캐롯 스킬 삼 턴이랑 똑같죠? 상대 메텔에 나오면은 야타랑 엘레나 고르면 되네. 그러면 또 어떻게 보면 무의의 인도자 회피 이십 퍼센트, 공격 시 피해량이 십이 퍼센트 증가를 하고 생명력이 나빠질수록 올라간다. 풍수린도 나쁘지 않겠다. 어, 잠깐만. 어, 그러네요? 회피 증가 효과는 아티팩트 레벨과 관계없이 이십 퍼센트 증가. 이십 퍼센트가 고정이에요. 공버프를 내가 따로 챙길 수 있으면 상관없긴 한데, 예, 잠비는 그래도 삼 스킬을 쓰면 자체 공증이 있어가지고 그런 애들 되게 괜찮을 것 같아. 자, 아무튼 어, 무의의 인도자는 회피율이 고정으로 이십 퍼센트가 되고 피해량이 십이 퍼센트에서 체력 나빠질수록 최대 이십사 퍼센트까지.